안녕하세요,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. 오늘은 책입니다. <laughs> 정말 오랜만이죠. 그동안 모바일 레전드 게임 영상만 계속 올리다가 어, 오랜만에 책을 가져왔어요. 게임 영상은 계속 올릴 거예요. 어, 아마 그 게임도 지루해질 때까지 계속 할 것 같으니까 계속 올릴 것 같고, 어차피 책이야 한 달에 한 번 정도니까. 봅시다. 일단 사은품부터 볼게요. 어, 이거는 백 원짜리 사은품인데, 어, 그냥 이거는 백 원 괜히 줬네요. 일단 넘어가고, 원펀맨 이십팔 권 부록으로 마우스패드입니다. 음, 괜찮죠. 어, 각종 영웅들이 나와있는 우리 사이타마부터 시작해서 타츠마키, 후부키, 우리 실버팽, 제노스, 아이언마스크 뭐 다 나와있네요. 웬만한 그 히어로들은. 이 말인 즉슨 원펀맨 이십팔 권이 발매했다. 지금 본편은 꽤 진도가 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, 이상하리만큼 그 뭐야 단행본 작업이 좀 늦어요. 음, 어디까지 진행되니? 제가 본편의 내용을 다 아는 건 아니지만, 어, 본편의 내용을 생각하면은 한 두 권 내지 세 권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, 한 두 권은 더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, 일단은 뭐 믿음으로 보는 거니까. 여성향 게임의 파멸 플래그밖에 없는 악역 영애로 환생해버렸다. 참 제목 길죠? 육 권입니다. 내용은 어디까지냐? 어디 보자. 어, 이 기 중간 정도네요. 이 기? 어, 초중반, 초중반 정도. 괴물 이야기 십팔 권. 뭐 말해 뭐해. 그림 좋고 내용 좋고, 그죠? 말할 필요가 없죠, 그죠? 음. Re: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사 장, 이게 이 권이었나? 어, 사 장 이 권. 애니메이션으로 따지면은 이 기 아마 초반부 정도였나? 중반부 정도였나? 그럴 거예요. 음. 애니메이션 다시 보고 싶네, 갑자기. 그녀도 여친이 이번에 나온다고 했었나? 이 기가? 애니메이션 이 기가 나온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, 음, 재밌으니까 기다려봅시다. 음. 오버로드 근데 여기 티비 시리즈 사 기 호평 방영이라고 돼 있는데 사 기 끝난 지가 거의 일 분기? 이 분기? 거의 그렇게 돼가는데 한 삼 개월에서 반년이 지났다는 얘긴데, 그런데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으면 안 되는데. 그리고 내용을 보면은 아직 멀었네요. 애니메이션 따라잡으려면. 소설 따라잡는 건 둘째치고 애니메이션 따라잡으려고도 엄청 멀었으니까 뭐. 일하는 세포 LADY 오 권입니다. 일하는 세포가 꽤 인기가 좋아요. 음, 전, 저도 보니까 뭐 알겠지만은 인기가 꽤 좋습니다. 보이는 여고생 팔 권. 아, 이것도 지금 떠도는 짤에 의하면은 굉장히 뒷부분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, 잠깐만요. 음, 떠도는 짤에 의하면은 뒷부분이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분명 애니메이션도 좀 더 나왔으면 좋겠고 아쉽습니다. 음. 오늘은 권수가 좀 적네요. 사실 권수가 좀 적어서 산 게 이 사은품이 왠지 조기 매진될까봐 <laughs> 그래서 얼른 구매를 했는데, 이게 포인트 한 이천 포인트 줬나? 얼마 줬지? 하여튼 기억이 안 나는데 마우스패드는 있으면 좋은 거니까. 이게 예스이십사만 준다고 했나? 그럴 거예요. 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닌가? 음, 뭐 어디서든 받을 수 있으면 좋은 거고. 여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기대되는 책들이 많이 나왔네요. 원펀맨 좀 더 나오지. 아, 너무 기대되는데 아쉬울 따름입니다. 그럼 앞으로도 제 채널 계속 기대해 주시고, 어, 이제 하반기로 가면은, 이번 연도 하반기 가면은 드디어 플스파이브를 살 거예요. <laughs> 왜냐면 이제 하반기가 되면은, 어, 그 뭐지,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가 나올 거니까 그거를 플레이하기 위해서라도 어, 플스파이브를 구매를 할 거고요. 그 오픈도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아마도 겨울 전엔 구매하지 않을까 싶은데, 음. 그 중간중간 책 구매도 기대해 주시고, 그 중간중간 촘촘하게 게임 플레이 영상이나 쇼츠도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였고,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끝!